국내 최초 큐에이치디 자동 업데이트 블랙박스 파인뷰 GX 이천 탄생. 과속 감시 카메라 자동 업데이트는 기본, 주차 위치, 주차 사진 자동 업데이트까지. 오직 지엑스 이천에서만 누릴 수 있는 경험. 파인뷰 GX 이천.
안녕하세요, 광명 카이스트입니다. 구독 눌러주시고 이벤트 페이지에 들어오셔서 이벤트 응모하시면 다양한 선물 드리고 있어요. 영상 끝부분에 자세한 내용이 있으니까 끝에 참고하시고요. 이번 시간에는 블랙박스 파인뷰 지엑스 이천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까 해요. 우선 블랙박스를 선택하실 때 많은 부분을 고려하시고 선택하시겠지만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가장 특징점이 일단 화질이에요. 화질이 전후방 큐에이치디라는 점이고, 큐에이치디라는 얘기 자체가 에이치디 요즘 많이 쓰시는데 그거의 화질이 네 배 더 선명하다고 보시면 돼요. 화질이 좋으면 일단 좋은 점은 추후에 뒷부분에서 더 설명을 드릴게요. 그리고 일단 이 회사 자체가 내비게이션을 만드는 회사이기 때문에 어, 그런 기능을 블랙박스로 좀 더 끌어들였어요. 그래서 블랙박스만 달고 다녀도 단속 카메라 같은 경우에도 자동 업데이트되고, 그 다음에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스마트폰을 연동시키면 조금 더 특징이 강화되는 기능을 심어놨어요. 하나씩 보시면서 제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과속 감시 카메라라는 것 자체가 자주 생겼다 없어지게 하기 때문에 업데이트가 필요한데, 그런 기능을 데이터 무선을 통해서 자동 업데이트해서 이제 번거로운 걸 많이 줄여놨어요. 이걸 사용하시려면 스마트폰 어플리케이션을 받아야 되는데, 제가 조금 전에 설명드린 것처럼 스마트폰만 연동시키면 손쉽게 연동을 하고 또 업데이트를 받으실 수가 있어요. 지피에스를 좀 더 정확히 잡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뭐 자동차 사고 위치라든지 아니면 내 차 위치라든지 이런 걸 정확히 아실 수가 있어서 조금 더 많이 도움이 돼요. 그래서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휴대폰 연동을 하시는 걸 꼭 추천드려요. 휴대폰 연동을 하면 좋은 점이 또 하나가 영상을 바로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영상을 바로 확인하고 그 자리에서 바로 다운로드 받아서 보험회사나 이런 곳에 사고 접수를 할 때 좀 더 편리하게 보낼 수가 있어요. 다운 받으신 다음에 다운 받으신 파일을 보험사 직원이나 아니면 이제 경찰서에 문자나 이메일을 통해서 스마트폰으로 바로 보내실 수가 있어요. 또 하나의 기능은 이제 앱을 통해서 리모컨처럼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엘시디 마이크, 주차 모드 on off, 그 다음에 긴급 녹화, 볼륨 조절, 앱으로 컨트롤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앱에서 이제 뭐 켜고 끄거나 음량을 조절한다거나 어 뭐 긴급히 녹화를 한다거나 이런 걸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이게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은 타 경쟁사에 있는 아이나비랑 비교하셨을 때 아이오티 기능은 아니에요. 핸드폰이 차 근처에 있을 때만 사용 가능하신 기능이에요. 그래서 그걸 많이 헷갈려 하시는데 그 기능이 중요하니까 꼭 그 유무를 확인하셔야 돼요. 아이오티 같은 경우에는 저희 다른 영상을 보시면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그거랑은 다른 기능이니까 헷갈리시면 안 돼요. 어플을 꼭 깔으셔야 하는 이유가, 지금도 보시면 이제 어플을 계속 강조하잖아요. 어플을 깔으셔야 하는 이유가, 어플을 깔으시면 이제 사고가 났을 때 미리 저장해둔, 설정해놓은 번호로 바로바로 보낼 수가 있어요. 사실 사고가 나신 분은 아시겠지만 자기 보험사를 알고 있어도 번호를 외우고 있는 분은 많이 없어요. 뭐 그렇다고 해도 요즘에는 인터넷으로 쳐서 바로 접수하면 되지만, 솔직히 그냥 이 기능은 참 좋은 것 같아요. 바로 어플에 등록해놔서 어차피 블랙박스도 봐야 하니까 그때 그냥 바로 연락을 해서 보험 접수를 하는 것도 편리한 기능 같고, 또 그냥 기본적으로 이제 일일이 일일구는 저장돼 있으니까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 한 번 더 나오는데 이게 이제 화질을 강조한 거예요. 아직까지는 저희도 이제 매장에서 추천드리는 거는 에이치디급을 많이 추천드리는데 큐에이치디가 이제 이 모델을 통해서 블랙박스도 보급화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어요. 큐에이치디가 좋은 점이 풀 에이치디보다 이제 화소수가 네 배나 많기 때문에 번호판 인식이라든지 이제 가장 중요하죠. 번호판 인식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주차 중에 테러를 당했을 때 용의자를 잡을 때 좀 더 선명한 화질로 찾으실 수가 있어요. 카메라에 소니 스타비스 센서를 사용하기 때문에 야간에도 밝고 선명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센서를 통해서 이제 나이트 비전이라는 거를 실현시킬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 나이트 비전은 요즘에 이제 웬만한 블랙박스에 많이 들어가 있는데, 블랙박스가 나이트 비전이라는 얘기는 밤에는 좀 더 선명하고 밝게, 낮에는 좀 더 빛을 조절해서 어, 빛 때문에 퍼져 보이지 않고 선명하게끔 보이게 해주는 기능을 가지고 있어요. 다른 여러 블랙박스 회사들도 많이 보편화된 기능이에요. 저번에 엘엑스 이천에서도 설명드렸는데 아이피에스 패널을 사용해서 다른 기기를 촬영했을 때 디스플레이를 찍었을 때 선명하게 나오고, 여러 화각에서 보셔도 좀 더 선명하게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영상을 바로. 에이디에스 기능은 안전운전 도움이죠. 이것도 요즘에는 많은 블랙박스 회사들이 사용하고 있는 기능인데, 일단 앞차 출발 알림 같은 경우에는 앞차가 멈춰 있다가 출발할 때 알람음으로 알려주고, 또는 이제 신호등이 녹색불로 바뀌었을 때 알려주는 기능이에요. 또 전방 추돌 경보는 이제 차가 너무 급격히 가까워졌을 때 그때 이제 알람음으로 알려주는 기능이고, 차선 이탈 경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졸음 운전이나 차선을 벗어난 순간에 경고음이 울리면서 좀 더 안전 운전에 도움이 될 수 있게끔 해주는 기능들이에요. 초반에 휴대폰 앱을 이용하시면 지피에스 기능을 많이 설명드렸는데, 지피에스가 있어야지만 사용할 수 있는 기능들이 있어요. 예전엔 같은 경우에는 블랙박스 회사들이 지피에스 안테나를 따로 달았어요. 그래야지만 좀 더 지피에스 감도를 높여서 좀 더 정확한 위치에 정확한 카메라라든지 이런 다양한 기능들을 사용할 수 있었는데, 요즘에는 핸드폰을 통해서, 핸드폰 이제 소지하고 다니시잖아요. 핸드폰을 통해서 바로바로 빠르게 지피에스 수신을 해서 정확한 위치와 시간, 이런 영상 기록을 할 수가 있어요. 이제 에이디에이에스 기능도 원래는 기존에는 외장 지피에스 선을 따로 다셔야지만 좀 더 감도를 높여서 사용하실 수 있는 기능이었는데, 이제는 휴대폰만 가지고 있으셔도 앱으로만 연동만 시키셔도 그런 기능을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는 게 장점 같아요. 이제 아침에 탑승하시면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 충격 감지 센서랑 모션 감지 센서로 녹화된 영상들을 시간대별, 타임대별로 보여주면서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모션이야 뭐 사람이 왔다 갔다 했을 때 찍히는 거기 때문에 많이 찍힐 수 있는데, 충격 감지가 많이 있다는 거는 블랙박스에 있는 센서가 움직여서 저장된 거기 때문에 그래도 한 번쯤은 확인해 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암바렐라 에이 십이 프로세서는 그냥 조금 더 성능을 빨리 했다는 말이에요. 그냥 뭐 씨피유 기능을 높인 거기 때문에 뭐 좀 더 빠르고 좀 더 선명한 영상을 구현시킬 수 있다는 내용이고, 배터리 안심 보호는 이 기능도 이제는 너무 보편화된 기술이에요. 겨울철 같은 경우에는 배터리 성능이 떨어지기 때문에 아무래도 성능 이하로 떨어지면 시동이 걸리지가 않아요. 그래서 보통 이제 겨울에는 십이 점 이 볼트 이상으로, 어, 저장 설정을 잡아 두셔야지만 배터리가 이제 겨울철에 블랙박스를 사용해서, 블랙박스 주차 모드죠. 블랙박스 주차 모드를 사용하다가 어느 일정 전압 이하로 떨어지게 되면 블랙박스가 꺼지면서 배터리를 소모하지 않도록 배터리를 보호하는 기능이에요. 근데 이 기능은 이제 보편적인 기능이고, 그래도 이제 겨울철에 좀 녹화를 하셔야 된다라고 사용하시고 배터리가 불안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보조 배터리를 다시는 걸 또 추천드려요. 기능이 많이 좋아진 제품들이 많이 나와 있으니까 그걸 보시면서 선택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저희 다른 영상 재생 목록에도 확인하시면 나와 있으니까 그것도 참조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뭐 다양한 사고 순간에도 영상을 끊김없이 그냥 생생하게 담을 수 있다는 거는 블랙박스의 기본이니까 넘어가도록 하고요. 프리포맷 기능도 이미 너무 보편화된 기능이에요. 예전에는 이제 블랙박스를 용량이 차면은 포맷해달라는 메시지가 뜨면서 지워주셨어야 되는데, 요즘에는 그냥 이제 블랙박스가 자동으로 오래된 것부터 지워나가면서 저장 공간을 확보해 나가고 가장 최근 영상을 담아내는 이제 그런 기술이기 때문에 메모리 카드에 대한 수명도 늘어나고 번거로움을 좀 줄일 수 있어요. 일일이 지우시지 않아도 돼서. 그래서 이 부분도 이미 너무 보편화된 기술이에요. 이제 각 회사마다 이제 플레이어를 따로 두고 있어요. 그 이유는 정확한 위치라든지, 이 위치 같은 경우에는 아까 지피에스를 사용하셔야 돼요. 이제 핸드폰을 연동해서. 그래서 사고, 정확한 사고 위치라든지, 오른쪽 아래 보시면 센서가 있어요. 센서가 있는데 그 센서를 통해서 차에 대한 충격을 나타내 주는 건데, 그 충격값을 그냥 그래프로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이거는 지난 엘엑스 이천에도 설명을 드렸던 것처럼 요즘 블랙박스 큰 회사들은 이런 법률 상담 서비스를 하고 있어요. 법률 상담 서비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를 만약에 장착하시고 다셨다면, 사고가 안 나면 좋겠지만 사고가 나셨다면 이런 서비스도 한번 알아보시고 사용해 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이상 파인뷰 지엑스 이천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구독 눌러주신 분들은 이벤트 페이지 들어가시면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선물 드리고 있어요. 꾸준히 정기적으로 선물 드리고 있으니까 선물도 받아가셨으면 좋으실 것 같아요. 블랙박스를 통해서 안전운전 하시고요. 이상 광명 카이스트였습니다.